3학년을 먼저 앉혀. 둥근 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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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니까 요 경우 요거 요거 요거에서 둥근 의자를 경우로 나눴어. 근데 너희가 경우로 나눴을 때 뭘 주의하냐면 대칭성을 주의하는 게 좋아. 막 세지 말고. 잘 들여다보면 얘랑 얘는 대칭형이야. 그죠? 똑같은 상황이야. 얘도 대칭형이죠. 3하고 3개 붙어있고 3 떨어지고 3, 3 3개 붙어있고 3 떨어지고 3. 대칭형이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케이스랑 이 케이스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하면 어차피 답은 나오겠죠. 얘네들이 경우의 수가 같을 거기 때문에. 그럼 이거 위에 거부터 시작해보면 이제 1학년, 2학년을 여기는 아무렇게나 넣어도 되는데 여기는 까다롭죠. 그래서 1학년, 2학년 넣어도 되고 2학년, 1학년 넣어도 되고 얘는 1학년, 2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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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학년, 1학년 이렇게 하면 나머지는 자유죠. 자, 그럼 풀어보면 3학년 자리에 넣는 방법은 3학년이 3팩, 3학년. 그리고 1학년은 여기는 남은 애들을 그냥 2팩을 해버리고 여기 들어올 1학년이 2명 중에 하나 EC1 곱하기 여기 2학년, 지금 구체적으로 쓰는 거야. 2학년 2명 중에 1명. 그리고 남은 애들 2명을 넣으니까 2팩이야. 근데 이게 경우가 두 가지이기 때문에 곱하기 2 이렇게 해주면 별 가지수가 나오죠. 자, 그 아래 거 해볼게요. 아래 거 해보면 3학년 3팩 해주시고요. 곱하기 여기 2학년 자리엔 2학년 넣으면 되니까 2팩 곱하기 1학년, 어떤 1학년을 넣을 거냐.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여기다 넣으면 되죠. 근데 얘 또한 경우의 수가 두 가지니까 곱하기 2. 그렇게 해서 얘네 둘을 더한 다음에 그럼 계산해주면 16 곱하기 6, 96이 나올 거고 얘는 48이 나올 거고. 근데 대칭성을 갖기 때문에 각각 두 배를 해주면 288이 되겠네요.